비행기 엔진이 고장이 난 나는 사하라 사막에 불시착했다. 나는 고립되어 있었다. 따라서 전날 밤 사람들의 거주지에서 천 마일이나 떨어진 사막에서 잠이 들었다. 그러니 이상한 작은 목소리를 듣고 잠이 깼을 때 얼마나 놀랐을지 여러분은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저기요, 저기요. 저랑 같이 성공각 들을 운동원들을 그려주세요.
너 여기에 어떻게 있는 거니?
저랑 성공각 들을 운동원을 그려주세요.
나는 나의 행동이 너무나 터무니없는 걸 알았지만 주머니에서 만년필과 종이 한 장을 꺼내 운동원을 한 명 그렸다.
이 운동원은 노래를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위원장을 닮았어요. 그런데 이 운동원 한 명으로는 부족해요. 운동원을 더 많이 그려주세요.
나는 또다시 다른 그림을 그렸다.
음, 이 친구는 신승욱 목사님을 닮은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좋아요. 그렇지만 이 친구 한 명으로는 아직 터무니없이 부족한걸요? 더 그려주세요.
나는 또다시 그림을 그렸다. 그러나 역시 부족하다 말했다. 이제 내 인내심도 바닥이다. 나는 상자를 그려 설명을 덧붙였다. 이건 상자야. 너가 원하는 운동원들이 가득 들어있어.
제가 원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운동원들은 무얼 제일 좋아하죠? 저랑 같이 성공각을 들어줄까요? 제가 진짜 많은 걸 준비했거든요.
어린 왕자는 고개를 숙여 그림을 바라보고 있었다.
언제나 같은 시간에 오는 게 좋을 거야. 이를테면 네가 열두 시에 온다면 나는 열한 시부터 행복해질 거야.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행복해지겠지? 만약 열두 시가 된다면 난 안절부절해 할지도 몰라. 넌 행복에 가득 찬 내 모습을 보게 되겠지. 하지만 네가 아무 때나 오게 된다면 나는 언제부터 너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걸? 나를 만나러 열두 시에 와줄 거지?
나는 이번에 성공각 들을 거야. 너는? 나도 나도. 너는? 열두 시에 올 거지?